안녕하세요. 청담리츠부동산 김종찬입니다. 제가 현재 나와 있는 곳은 서초구 서초동이고요. 지금 제 뒤에 큰 대로변이 보이고 저기 뒤쪽에 큰 사거리가 있는데 저곳이 서초역입니다. 이거 서초대로 쪽은 이 서초역에서 이 테헤란로까지 이어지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대표적인 업무 지구 중에 한 곳이고요. 오늘 이 서초역 서초대로 바로 이면에 아주 좋은 위치에 아주 좋은 건물이 있어서 한번 소개를 드려 보겠습니다. 그럼 이곳 주변 상황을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해당 건물로 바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 앞에 보이는 대로변이 서초대로고요. 위쪽으로 한 1분, 2분 정도 걸어가면 서초역이 나오는 곳이고, 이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이제 강남역과 삼성역까지 이어지는 테헤란로가 나오는 곳입니다. 이곳 서초역 일대로는 잘 아시겠지만 이런 큰 건물들을 보면 주요 임차인이 무조건 법무법인입니다. 이면 쪽으로 가도 법무법인의 임차 수요가 굉장히 많은 곳인데, 그 이유는 바로 길 건너러 가면 대법원부터 시작해서 서울지방법원, 행정법원, 그리고 검찰청, 등기소와 같은 이 국가기관이 밀집되어 있다 보니까 이 주변으로 법무법인의 임차 수요가 굉장히 많은 아주 특수한 지역입니다. 지금 이쪽 대로변 쪽으로는 노선 상업지역이기 때문에 저기 바로 옆에는 지금 신축 공사를 진행하고 있고, 이 코너의 건물도 신축을 하기 위해서 명도를 진행 중인 모습입니다. 이런 건물들 높게 신축만 해놓으면 무조건 법무법인의 임차 수요가 많기 때문에 공실 염려는 전혀 할 필요가 없는 곳입니다. 이렇게 테헤란로 쪽에 업무 지구와 같이 대로변에 상주하는 인구가 많다 보니까 바로 이면으로 가면은 이 테헤란로의 이면 골목과 마찬가지로 이제 먹자 골목이 형성되어 있죠. 이곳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곳의 유동인구가 또는 상주하는 인구가 워낙 많기 때문에 바로 이면에 먹자 상권이 형성되어 있는데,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이 바로 앞에 코너에 보이는 이 건물입니다. 이제 대로변에서 걸어서 한 10초, 15초 정도 걸어오면 나오는 곳이고, 이렇게 사거리에 코너에 위치하고 있어서 가시성은 정말 뛰어난 건물입니다. 지금 해당 건물이 있는 이 뒤쪽 길목 쪽으로는 먹자 상권으로 자리 잡고 있는 곳이고, 이 뒤쪽에도 보시면 먹자 상권도 먹자 상권이지만 조금 양호한 건물은 모두 법무법인이 들어와 있을 만큼 이 뒤쪽으로도 사무실 상주 인구가 굉장히 많은 곳입니다. 바로 맞은편의 건물도 마찬가지고 이 바로 옆에 건물도 보면 모두 법무법인으로 임차가 들어가 있는 곳이고, 이 뒤쪽으로 한 번 더 들어가도 먹자 상권도 있지만 이 법무법인의 사무실이 밀집되어 있는 곳입니다. 해당 건물 어떠신가요? 위치는 제가 봤을 때 정말 최상의 위치에 자리 잡고 있는 건물이라고 생각되고, 건물 컨디션 얼핏 보셔도 아시겠지만 최근에 소유주분이 전체적인 리모델링을 맞춰 놓았고 엘리베이터도 설치해 놓은 모습입니다. 이 위치가 위치이다 보니까 해당 건물 공실 염려 전혀 할 필요가 없고요. 임차인이 나가면 나가는 대로 임대료를 더 높여서 더 우량한 임차인으로 맞출 수 있는 정말 최고의 입지에 자리 잡고 있는 건물입니다. 바로 옆에 이제 자주식으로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 모습이고, 이 바로 옆에도 얼마 전에 신축을 해서 법무법인을 상대로 임차를 주고 있는 건물입니다. 이제 건물 전면으로 1층에는 다양한 임차인들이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 위층으로는 바가 있고 미용실이 있고 일반 사무실로 전체 임차가 맞춰져 있습니다. 이 전면에서 보면 출입구가 두 곳인데, 이 앞에 보이는 출입구가 엘리베이터가 있는 출입구이고, 저 우측 끝에 있는 출입구가 계단실이 있는 엘리베이터입니다. 얼마 전에 리모델링 공사를 진행하면서 엘리베이터까지 모두 설치해 놓은 모습이고요. 이 우측으로는 이제 계단실과 공용 화장실이 있는 공간입니다. 지금 이것을 보면 해당 건물이 오래전에 지어진 건물인데 보셨듯이 정말 깔끔하게 깔끔하게 리모델링을 완성해 놓은 모습입니다. 건물 컨디션이 이렇고 위치가 이렇다 보니까 해당 건물의 이 소유주분께서 임대료를 계속해서 조금씩 높여가고 있는 곳이고요. 임대료를 계속해서 높여가도 조금씩 올려도 꾸준하게 임차 수요, 임차 문의가 많이 있는 곳입니다. 지금 이 대로변 바로 이면적으로 임대료를 보면 1층 같은 경우에 유동인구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평당 임대료가 20만 원이 훌쩍 넘어가고요. 이 위층으로 임대료는 10만 원 이상을 받는 곳입니다. 하지만 지금 저기 보이는 이 신축 건물 같은 경우에 이 지상층으로 임대료를 거의 20만 원 가까이 받고 있고요. 건물이 조금만 깨끗하다, 컨디션이 좋다 하면 평균 임대료를 15만 원 이상 받을 수 있는 곳입니다. 이 대로변 쪽은 임대료가 비싼 것은 말할 것도 없을 것이고요. 평일날 이곳을 한번 와보면 아, 임대료 그렇게 받을 만하다 바로 이해되실 만큼 유동인구도 많고, 이 주변에 들어와 있는 임차인들을 한번 둘러보시면 아, 수요가 많을 만 하겠구나 바로 이해가 되지 않을까 하는 최고 입지에 자리 잡은 건물입니다. 제가 오늘은 서초역 서초대로 가장 메인 입지에 자리 잡고 있는 리모델링 완료된 건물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해당 건물은 무조건 한번 와보셔야 됩니다. 입지가 정말 좋고요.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이곳은 법무법인에 특화된 지역이기 때문에 임차 수요 정말 많고 임대료도 계속해서 상승시킬 수 있는 지역입니다. 수요가 계속해서 있다 보니까 임대료를 조금씩 상승시켜도 찾아오는 임차인은 얼마든지 있는 곳이고요. 바로 건너편에 법원이 밀집되어 있는 만큼 또 이곳 주변으로 강남역에서 서초역까지 서초대로 지구단위 계획으로 묶여 있는데 서울시에서 이곳 일대를 계속해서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법원 앞에 이제 서리풀 공원 쪽에도 정보사 부지를 개발을 막 시작했다는 뉴스가 나오고 있고, 그렇게 되면 현재는 이곳이 법무법인이 밀집되어 있는 지역이지만 앞으로는 테헤란로처럼 완벽한 업무지구로 자리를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해당 건물 입지가 너무 좋으니까 꼭 한번 이곳 일대를 둘러보셨으면 좋겠고, 궁금하신 점이 있다거나 문의하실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쪽으로 연락 주셔서 자세하게 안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 드리고요. 다음에도 이렇게 좋은 입지, 좋은 위치에 자리 잡고 있는 건물이 있다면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